휴가철마다 불법으로 운영하는 야영장이 기승을 부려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이에 경기도 특사경은 지난달 30일부터 이달 9일까지 도내 야영장 45곳을 단속해 13곳을 적발했습니다. 단속된 야영장들은 대개 관할청에 등록하지 않고 운영하거나 개발 제한구역 내에 야영장 구조물을 설치하는 등 관계 법령을 위반한 곳이었습니다. 양주시 소재 A 야영장은 관할청에 등록하지 않은 채 약 18만 제곱미터 부지에 157개 사이트와 샤워실, 화장실 등을 설치해 운영하다 적발됐습니다. 가평군 소재 B 야영장도 농어촌 민박을 운영하면서 인근 부지에 18개의 야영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등록하지 않은 채 야영장을 운영하다 적발됐습니다. 미등록 야영장 운영은 관광진흥법에 따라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고, 개발제한구역 내 불법 건축행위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뉴스토마토 박한솔입니다.